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 7절에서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새벽에 저와 함께는 계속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오늘 13번째 내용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우리가 말씀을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아침에 우리 새벽 기도회 때 기도에 대해서 하나씩 언약을 좀 붙잡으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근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 확인하고 또 그 기도 가르치신 기도대로 오늘 또 이 아침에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기도에 대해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럼 찾아낼 거고, 두드리라 그럼 열릴 것이다. 너무나도 잘 아는 본문이기도 하죠. 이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이 주실 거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본문이 주어진 배경을 보면 지금 마태복음 5장부터 오늘 본문이 있는 7장까지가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주신 말씀이에요. 산에 올라가셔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죠. 그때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마음이 청결한 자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하시면서 산상수훈을 시작하시고 오늘 7장 이 기도에 대한 가르침과 함께 7장 마무리로 하면서 산상수훈 말씀을 마치세요. 그래서 이 산상수훈 이 말씀들을 배경으로 두고 지금 기도에 대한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고요. 수많은 세상에서의 가르침들, 세상의 이론들, 세상의 가치관들, 세상의 기준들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기준에서 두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가르치고 계세요.
마가복음에서도 그랬지만 마태복음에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러 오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어떠하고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또 중요한 제사장들 전부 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단어로 따지면 외식하는 자들이에요. 외형적으로 대단한 모든 것들을 갖추고 가요. 기도할 때도요, 되게 멋지게 기도하고요. 신앙생활하는 거를 거의 외적인, 외형적인 부분들을 신경 쓰면서 신앙생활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는 그게 통하지 않는 거래요. 밖에서 세상 사람들을 보면 야, 멋지다, 신앙생활 좋다, 믿음 좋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나라는 너 마음이 가난해야 해. 정말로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야. 복된 자는 애통하는 자야. 그래서 세상의 어떤 논리, 이론, 가치관에 반대의 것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에 중심되어지는 건 어떤 것들인지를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내적인 거, 우리의 마음에 먼저 따라오는 것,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먼저 보신다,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영적인 부분들을 먼저 다루는 게 산상수훈의 굉장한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라고 하면은 우리 요즘 YBS에서 십계명 시작했죠. 딱 그 원리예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돼. 그리고는 사람, 이웃을 사랑해야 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이웃을 보고 남을 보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해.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우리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그 관점에서 우리는 오늘 기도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 가지로 잠깐 같이 함께 볼 건데요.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단순히 기도하는 거는 뭔가 절대자에게 모든 종교가 하듯이 야, 복을 주시겠지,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복을 주겠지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신앙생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항상 강조드리죠. 하나님을 창조주의 자리에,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나를 지으신 분이고 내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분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 그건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근본이에요. 그게 되어져야 그 다음 것들이 이해되어져요. 내가 실제로 창조 원리대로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축복의 주역의 역할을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셨고요. 우리 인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인생의 주인, 우리의 가정의 주인, 내 자녀들의 주인, 내 산업의 주인, 내 생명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이게 신앙생활이고 이게 기도의 첫 시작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우리는 백성이에요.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9절에도 보시면은요, 아들이라고 나오죠. 또 12절에 보면은 하늘의 아버지라고 돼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는 자녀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예요. 거의 대부분 창세기 3장 타락한 자, 죄의 본성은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하나님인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마귀가 속여 들어온 것처럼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래서 내 중심으로 살아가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가 있고 창조주 자리에 가 있고 내가 주인의 자리에 가 있고 내가 왕 백성의 자리가 아니고요. 내가 모든 거 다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실패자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복과 상관없이 우리는 어마어마한 저주 가운데 잡힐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이 뒤바뀌는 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창조주 되신다는 거, 이 부분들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자리가 기도하는 자리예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아침에 잠깐 나오셔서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내가 그냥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와서 무엇인가의 절대자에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 고백에서도 가장 중요하죠. 우리 아까 시작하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아버지신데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그래서 산상수훈에는 오늘 이 본문 말고도요, 6장에도 보시면 여러분들 너무 유명한 본문 있죠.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마라. 왜? 들풀도 먹이시는 분이 너희 아버지야. 하늘의 아버지가 왜 너희들을 그냥 버려두시겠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여야 한다. 그러면 두 번째로, 기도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아버지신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어떤 아버지세요? 우리가 막 금식하고 매달리고 배가 막 곪아가면서 배찬정이 막 밑에 달라붙을 만큼 막 쫙 외쳐야 들으시는 아버지세요? 오늘 그게 아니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계세요. 9절부터 보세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아버지시래요. 저는 어릴 때 붕집회 같은 거 가면 분강사 목사님도요, 굉장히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막 메시지해요. 정말 100% 성경 말씀처럼 막 그렇게 전달하면서 뭘 이야기하냐니까요. 열심히 기도해야 된대요.
진짜 막 배 가죽이 등에 붙어야 돼요. 그 정도로 막 매달리고 막 떼쓰고 막 하면 응답 주신대요. 그렇게 하고 제가 나중에 신학교 가서 은혜 받고 나니까요, 아, 이건 아닌데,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악한 악덕업주처럼 뭔가 가서 막 매달리고 떼쓰고 해야 하나님이 응답 주시나? 성경을 보니까 아니에요. 좋으신 아버지세요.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으로 채우지 않냐. 어떻게 떡을 달라는데 돌덩어리 던지는 부모가 어디 있겠냐. 생선 달라는데 뱀을 주느냐. 악한 자라도 좋은 걸 주는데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는 어떠하겠냐. 그래서 하나님의 아버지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자리가 기도인데요. 그 기도 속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좋은 곳으로 채우시는 아버지세요. 아버지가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 이거를 이해하고 있으면 기도가 엄청 쉬워져요. 그래서 그냥 달라고 하면 돼요. 자녀로서의 권세예요. 그래서 이해되는 거, 구하라 그럼 주실 거래요. 찾아 그럼 찾게 될 거야. 두드려 그럼 열어줄 거야. 왜? 좋으신 아버지시니까. 응답하시는 아버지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12절에 보시면 좀 엉뚱한 결론을 내고 있어요. 그러므로 라고 돼 있죠. 기도에 대해서 쭉 설명하다가 갑자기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럼 그러므로는 시작이 아니고 마무리예요. 결론을 짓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7장이 지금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이잖아요. 설교의 결론을 내듯이 산상수훈 전체를 결론 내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걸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새번역 성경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니까요. 여기에 율법이요 선지자니라가 아니고 율법책과 예언서의 핵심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부분은 성경, 구약 성경 전체의 핵심이래요. 어떤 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대하듯이 너희들은 세상을 향하여서 빛과 소금이고, 그리고는 너희들이 보는 눈이 아버지가 우리를 보시면서 용서하시고 이해해 주시고 축복하시고 응답 주신 것처럼 너희들도 세상을 향하여서 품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들을 용납해야 돼. 그래서 산상수훈의 중요하게 시작점에서 우리에게 너는 세상의 빛이야, 너는 세상의 소금이야, 그래서 세상을 살리러 가야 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결론도 나뿐만 아니라 내가 응답받는 게 중요한 걸 넘어서서 남을 대접하는 거에 대해서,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마지막 이 12절을 보면서 우리 기도는 어떻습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눈이 나를 바라보듯이 나의 눈을 남에게 돌리는 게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 중에 나를 향한 기도를 넘어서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선교 현장을 향하여서, 또 불신자들을 향하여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 후대를 향하여서 기도하는 그 기도들은 굉장히 중요한 기도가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또 말씀처럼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고, 그게 율법서 예언서의 원래 뜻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처럼 우리 기도 속에 많은 우리 성도들을 담고 또 우리 연약한 자들을 담고 또 병든 자들을 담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전도자로서 또 교회 안에서 중요한 믿음의 선배로서 또 믿음의 사람으로서 서가는 귀한 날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부터 22절인데요. 라오디게아 교회에 향한 말씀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유했대요. 상업도시여서 굉장히 잘 살던 도시고 그 안에 세워진 교회다 보니까 부유하고 풍성한 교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메시지처럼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계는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차든지 덥든지 해라. 미지근하게 있지 마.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차든지 덥든지 뭔가 너희들이 너무 부유해서 다 잊어버리고 사는구나 라고 굉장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또 과거에 구원받았던 부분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뜨거워지는 그런 응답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한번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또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중요한 기도도 우리가 단순한 종교적인 기도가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 아버지에게 우리가 찾아가서 하는 기도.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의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설명하고 하나님을 설명함에 있어서 우리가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부모로 된 자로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비춰지느냐가 하나님 아버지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해져요. 하나님, 정말로 내가 가정 안에서도 참된 아버지의 어머니의 부모된 그 자리에 멋진 부모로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정말 오늘 우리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기억하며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이 기도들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아버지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그 응답들을 체험하고 또 확인하는, 누리는 그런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에 한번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